안 가는데 너무 화가 나잖아요, 이런 거는. 회장님 그 기쁨 좀 바로 나오네. 씨.
<laughs>
야한 옷도 입혔어. 예, 막 그랬대요. 야한 옷도 입히고 막 그랬었대요. 오늘 되게 중요한 뉴스 있었어요. 오늘 되게 중요한 뉴스. 그러니까 한진칼 지금 문제가 생긴 게 한진칼을 산업은행이 투자를 해요, 지금.
음.
그 유상증자를 해.
얼마나 대주주야?
8천억 규모의 유증을 한다고 그러던 5천억이었나 8천억이었나?
한진칼이?
5천억이네. 대한항공이 한진칼에 5천억을 유증을 해.
음.
이게 한진칼이
그럼 5천억 투자를 받는 거랑 같은 효과야? 5천억이 생기는 거지, 돈이.
그치. 이게 한진칼이 대한항공 갖고 있잖아요. 그치?
음.
이래. 근데 지금 아시아나가 쫄딱 망했어.
음. 맛있어?
아시아나항공이 쫄딱 망했어. 이거를 산업은행이 들고 있었어.
음.
근데 산업은행이 저거를 현대산업개발한테 팔라 그랬거든?
음.
어?
음.
현대산업개발이 살려고 했는데 막상 실사를 해보니까
음. 음.
아시아나 쓰레기인 거야.
어.
어?
어.
그래서 그 아시아나 쓰레기인데다가 갑자기 코로나 터졌잖아.
어.
이게 적자를 막 얼마나 벌지 모르겠는 거야 도대체.
개쓰레기 주식이네.
어?
개쓰레기네.
안 사! 안 사! 이렇게 된 거야 회장이.
음. 어.
근데 이게 계약금 걸었는데 계약금 먹어라 씨.
계약금 물어주고 됐어.
그러고 소송에서 받아내려고 하는 것 같은데,
어. 어. 어.
그 이제 산업은행이 망한 거지 지금. 어?
이거
돈도 날리고 돈도 날리고 돈도 날리고 욕도 먹고 욕도 먹고 이게 국민 돈이니까 항공산업 지금 아시아나 직원들도 지금 오갈 곳이 없어지잖아.
회사도 못 팔고. 어. 음. 음.
어?
그러네.
이게 정부 거니까 산업은행이 아시아나 직원들이 막 시위하고 이러면 골치 아프단 말이야.
음.
그래서 이걸 지금 대한항공에 떠넘기려고 한다.
대한항공 가져가라?
둘이 합병해라.
근데 이게 지금 막 댓글이 장난 아닌데 강성부 좆됐네 막 강성부
대한항공이 먹어라.
이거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먹었으면 좋겠다. 산업은행이 아시아나를 먹어라.
빅딜 해라 빅딜? 음.
먹어란데 이제 그 산은이 그렇게 얘기한 그 산은이 지금 이렇게 하려고 그래요.
음.
한진칼에다 돈을 대줘.
왜?
그리고 한진칼이 대한항공에 돈을 또 대.
아니 이게
그래서 아시아나를 사는 거야.
아니 남의 회사에 돈을 대줄 수가 있어 이렇게?
이렇게 하려고 하는 거야 지금. 그러니까 이게 근데 지금 중요한 건 한진칼이 지금 경영권 분쟁 중이잖아.
가능해 이게? 이게 룰이 맞는 거야? 응, 응.
어? 그러니까 이 딜을, 이 이야기를 산은이 누구랑 했냐 하면 지금 회장인 조원태랑 한 거지.
조현태랑 했구나. 조원태.
어?
어.
지금 산은은 다급하고 지금 회장이랑 얘기를 해야 되겠잖아.
지금 회장이니까.
그러니까 네 말하는 거 다 들어줄게 이렇게 되겠지.
응, 응, 응,
조원태가 유증하고 그러면 날 지지해달라고 얘기를 했겠지. 이건 이제 모르는 이야기야. 추측이야. 많은 사람이 그렇게 추측하는 거야.
응,
많은 사람이 그렇게 추측하는 거야. 어?
응, 응, 응,
그럼 이거 사실은 오늘 법원에서 이거를, 그래서 지금 한진칼은 경영권 분쟁인데 누구냐? 강성부 펀드가 지금 싸움의 핵심이잖아.
응,
그래서 강성부 펀드가 마찬가지로 소송을 걸었어. 이거 불법이다.
응,
이거 불법. 어?
응.
나는 이거 당연히 가처분 될 줄 알았어.
이거 내가 딱 들어도 불법 아니야? 남의 회사.
그러니까 불법성이 있다. 불법성이 있다. 불법성이 있다라는 거야.
그러네.
불법성 있다. 그러면 법원에서는 사실 불법성이 있으면 가처분이라는 게 한번 소송을 해보자 이런 거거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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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빨리 하는 거지, 가처분이.
야, 이게 뭐가 뭔지 모르겠으니 결론 내지 말고 소송을 가보자 이런 거거든.
음,
가처분이라는 게.
음, 음, 음,
뭐 가뭐 이런 거는 일단 모르겠으니까 이 쟁점이 있으니까 법에서 한번 해결해보자 이렇게 가는 거야.
음,
근데 가처분을 인용을 안 해주면은 야, 이건 법적으로 할 쟁점도 없어라는 건데, 이게 이제 투자하는 내 입장에서는 난 분명히 쟁점이 있어.
음, 음.
내가 볼 때는.
내가 그냥 딱 들어도 좀 이상한데? 이상하긴 해.
그렇지.
상식적으로 봐도.
그러니까 강성부 펀드가 계속 얘기하는 게 왜 산은이 한진칼에 돈을 대냐, 대한항공에 돈을 대라.
남의,
아시아나랑 이 둘을 합병할 거면 이 둘을 합병하는 게 항공산업을 살리기 위한 일이라면 대한항공에 돈을 대라.
음, 음, 아,
한진칼은 모회사지만 경영권 분쟁 중이지 않냐.
어, 어, 어.
어?
어.
우리랑 경영권 분쟁 중이다.
대한항공에 돈 대는 건 그거는 합리적인 거야? 그것도 이상해 보이는데 나는.
대한항공 주주로 참여해라 이거지. 산은이.
아, 주주로 참여해라.
산은이 대한항공 주주로 참여를 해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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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어? 그러면 합병해도 좋다. 근데 지금 한진칼은 첨예한 경영권 분쟁 중인데 이거를 지금 니네가 끼어들면 경영권 분쟁에 뛰어들겠다는 거고, 경영권 분쟁을 위한 유상증자는 불법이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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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경영권, 어?
경영권 분쟁에 참여하는 분쟁에 어떤 영향을 끼치는 유증은 불법이야.
영향을 끼치는 저기네. 음, 음.
불법. 근데 오늘 이걸 인용을 해버렸어. 아, 이거를 법원이 인용을 안 해버렸어.
그냥 아 인용을 안 했다. 어.
그러니까 강성부 펀드로서는 되게 굉장히 불리해졌다. 이 경영권 분쟁에서.
강성부 펀드 얘기가 더 합리적인 것 같은데?
뭐 그렇든 어쨌든 그래서 오늘 아마 내일 주가 더 빠지지 않을까 싶고,
이건 반칙 아닌가요? 주주 자본주의를 무시하는 행위다.
대한항공 같은 경우는 아마 주가가 오를 것 같은데
우리 세금으로 경영권 방어한 거야? 말하자면 여기 댓글 정다운님 말처럼?
마치 그렇게 되는 거죠. 그렇게 되는 거죠. 조원태 경영권이 확고해지는 거지. 경영권이 확고해지는 거죠.
우리 돈으로?
확고해지는 것뿐만 아니라 사실 눈에 가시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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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시아나가. 아시아나 눈에 가시잖아.
라이벌.
라이벌도 아니지만 어쨌든 제가 있어서 물을 흐리잖아. 가격을 흐리잖아.
또 없는 게 낫지, 기왕이면.
그치? 이거 없애면 독점 아니야.
음. 야, 이거는, 아, 그러네.
그러니까 지금 경영권도 먹고 경영권도 차지. 그리고 독점적 영향력을 행사할 수 있게 됐다.
음,
저걸 해주면서 어?
음.
아주 조원태한테는 대단히 좋은, 진짜 일생일대 아주 좋은 찬스인 것 같다. 내가 볼 때.
권력 앞에 돈도 자본주의도 뭐야.
어,
권력이 있는 거야? 저한테 그러면 뭔가 이렇게
뭐가
정치권에?
뭐 산은이 다급한 것 같아. 이 정도를 정치권에서 이해는 못. 정치권은 아마 지금 현재 여당은 아시아나 직원들이 제일 걱정이겠지.
대량 해고만 막으려고 그러지, 대량 해고.
직원이 제일 걱정이겠지. 근데 결국 이거를 산은이 못하니까 산은이 처리를 못할 거 아니야. 산은이 아시아나 대규모 정리해고하고 막 할 수 있겠어? 국민 돈이잖아.
음,
산업은행은 국민 돈이잖아.
어, 음, 음.
국민, 어? 그러니까 이걸 못한다고. 그럼 대한항공은 할 수 있겠지. 경영 효율,
그게 뭐냐? 눈 가리고 아웅을 해도 무슨 정도권 해야지.
대한항공은 대한항공은 적자투성이잖아.
그게 뭐냐? 음,
적자투성이에 플러스 아시아나 적자투성이잖아.
음.
쌍적자투성이니까 결과는 뭐 뻔한 거잖아.
사기업이고, 사기업이니까.
정리해고, 어?
그거를 지 손으로 하기 싫다 이거야?
경영 효율화.
그래서 남한테 넘기는 거야?
경영 효율화. 그렇지, 지금 그런 거지. 산업은행이.
아니, 정리해고 부담스러우면 정리해고를 안 하는 방향을 생각해야지. 왜 저런 생각을 해?
그러니까 산은의 이동걸 회장은 난 진짜 별로 안 좋은 사람 같아. 내 개인적으로. 내 개인적으로 잘 모르지만 이동걸 회장은 승부수 통했다.
음,
참, 뭐, 좀 어처구니 없는 이분이 이런 표현을 했어. 이분이 되게 진짜 어처구니 없는, 내가 볼 때는 시장이 안 먹힌다. 안 먹힌다 그랬나? 시장이 작동을 안 한다. 이런 표현을 했어. 최근에 인터뷰에서.
최근에 인터뷰에서
음. 여기 있다, 있다.
시장이
시장이 제대로 작동 안 해 위기 불렀다.
이거는 이분이 아니고 이동걸 회장이 뭐라 얘기했거든.
음,
말도 안 되는 것 같아 나는. 이동걸 회장 그러니까 산은이 다 망쳤어. 내가 옛날에 한진해운이랑 뭐 해운 할 때도 산은이 지네 마음대로 막 누구는 지원해주고 누구는 지원 안 해주고 자기들 마음대로 구조조정해가지고 그러니까 시장이 작동 안 하게 죽을 뻔한 기업 다 살려주고 대우 대표적 대우조선해양 이런 거 대표적으로 완전히 망해가는 거, 수출입은행이나 산업은행이 합심해서 돈을 몇십 조씩 몰아줘가지고, 몇십 조는 아니다.
음, 음, 음. 박근혜 때? 음,
10조인가 몰아줘가지고, 망해가는 회사 살려서 현대중공업도 망가져, 삼성중공업도 망가졌잖아.
음.
그래놓고 지금 이제 와서 막 현대중공업 가져가라 그러고 막, 하여튼 뭐, 이 결론은 이렇게 났고요. 결론은 이제 대한항공이 아시아나를 인수하면
아니, 이건 누가 책임져? 산은이 하는 이런 거는? 산은이 나라 거잖아, 사실상.
아무도 책임 안 지지. 아무도 책임 안 지지. 누구도 책임 안 지지. 아무도 책임 안 지지. 어떠한 손해에 대해서 아무도 책임을 안 지지.
정부도 이거 거리를 갖고 보잖아, 그냥. 쟤네가 저랬어, 이런 느낌으로.
정부는 사실 잘 모르지. 별 관심도 없고. 제발 소리가 안 나기만을 바라지. 근데 내가 하고 싶은 말은 아시아나도 대주주가 누구냐?
누구야?
산업은행이잖아. 자기들이 안 되는 회사를 계속 지원해줘서 지금까지 끌고 온 거야.
아, 아시아나 산은, 어.
진작 시장에 놔뒀으면 도태됐을 기업인데 아시아나 회장이 막 그 아시아나 직원들 데리고 막 황제놀이 할 때 자기들이 돈 다 대준 거야.
음, 음. 아, 아시아나 회장이 뭐 그런 거 유명해?
그거 되게 유명하잖아요? 되게 유명. 갑자기 되게 좀 되게 약간 이런 방향으로 안 가는데 너무 화가 나잖아요. 그런 거는. 회장님 그 기쁨 좀 바로 나오네. 씨.
<laughs> 아, 직원들 데려다가 막 이제 막 저거 왕놀이하고.
오면은 막 자, 이렇게 줄 서 있고 막 와서 노래 부르고 춤추고 막 눈물 흘리고 막 눈물을 흘려야 되는데 막 그랬대. 저는 왕놀이 할 때 저 다 빛이야. 정부에서 항공산업은 기간산업이라고 정부에서 막 돈을 대준 거야. 야한 옷 입고 댄스 시킴. 이동걸 회장 참, 나 하여튼 국책은행들 문제인 것 같아. 제 생각에는. 뭐
아, 결정된 거야, 그럼 거의?
끝났어. 이제 끝난 거야.
대한항공이랑 아시아 끝났어? 법에서 끝나서?
가처분 인용이 안 됐잖아. 끝나버렸잖아.
아.